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곱 시 대구 경북 뉴스입니다.
대구의 한 새마을금고에서 육십 대 남성이 흉기를 휘둘러 남녀 직원 두 명이 숨졌습니다.
전직 임원이었던 이 남성은 직원들과 평소에 갈등을 빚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안상혁 기자입니다.
대구의 한 새마을금고 입구, 경찰 통제선이 쳐진 채 현장 감식이 한창입니다. 이곳에서 육십 대 남성 A씨가 흉기 난동을 부린다는 신고가 접수된 시각은 오늘 오전 열한 시 반쯤. 점심시간 직전 창구에 고객이 없을 때 A씨가 사십 대 남성 직원과 삼십 대 여성 직원에게 가져간 흉기를 휘둘렀습니다.
새마을금고에서 이제 칼에 찔린 아저씨가 뛰어나오면서 이제 살려주세요 하시더라고요.
흉기에 찔린 직원 두 명은 병원으로 옮겨졌으나 결국 숨졌습니다. 사건 당시 피해 직원 두 명을 포함한 직원 네 명이 근무를 하고 있었고 자체 경비 인력은 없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해당 새마을금고의 전직 임원으로 재직할 때 직원들과 법적 분쟁이 생겼을 정도로 갈등을 빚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평소에 갈등이 좀 있었는 것 같으니까 법적 다툼이 일부 있다는 이야기가 저희들이 듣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수사할 예정에 있습니다.
A씨는 흉기를 휘두른 직후 농약으로 추정되는 약물을 마셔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원한 관계에 의한 범행으로 추정하고 치료가 끝나는 대로 A씨를 상대로 범행 동기 등을 조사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상혁입니다.